해서
어.
자, 우리 이제 먹을 준비하자. 그지?
아까 그 어묵 빼야지, 어묵. 이거는 뭐 하면은 바로 넣어서 먹으면 되니까.
나 이거 어묵 궁금해요. 어떤 맛일지도 궁금하고.
그러게.
이거 어묵을 살짝 구운 건가? 아니면
것 같은 그냥 내 그냥 얘가 아니야.
줘봐. 어. 어. 어묵 같다. 어. 근데 진짜 맛있어.
좀 넣자.
이제 끓나? 넣을까요?
반만 잘라서 넣고 비워 먹.
간도 맞는 거야?
그러니까 간이 조금 싱거우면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요.
아, 진짜?
어묵 넣자.
그걸 잘라.
이거 너무 커.
형 반만 잘라서 넣고 비워 먹게.
어.
와, 되게 크다.
크구나.
오케이.
오케이. 넣어.
응. 일단 이렇게? 오케이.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아.
드디어 밥이.
와, 밥도.
아, 밥 냄새가 솔솔 나. 흰쌀밥이 나오니까 살짝
어.
아유, 좋아, 형.
어, 이거. 그래. 야, 간 봤어, 근데?
이제 요거 끓고 간을 한번 보고 좀 이따 간을 한번.
지금 간 보게. 응.
이야, <laughs> 지금 호떡
야, 이거 진짜 팬케이크 아니야?
가위로 더 잘라야겠다.
호떡 지금 엄청 불었는데?
응.
야, 이 양이 엄청 많은 거구나, 이 오뎅이.
어때요? 어? 자, 이거.
오뎅이, 그러니까 나는 오뎅이 양이 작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야, 저게 저렇게 불으니까.
이거 대보름달 빵 야, 이 양이 엄청 많은 거구나, 이 오뎅이.
점심 저녁 몰아서 먹네. 점심 저녁 몰아서 먹네.
아, 얘 왜 그래서 난 호떡 있잖아.
예,
작은 호떡, 꿀호떡.
작은 호떡, 꿀호떡.
네.
맞아, 맞아.
꿀호떡.
그건 것 같아요.
그거 같아. 야, 이거 지금 팬케이크 같아.
가위로 더 잘라야 돼.
호떡 지금 엄청 불었는데? 싱거우면 이제 육수를 추가하면 되니까. 고춧가루 간장 다 있으니까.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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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왜 안 모여들어?
지금 이게, 지금.
아, 저 진짜. 아, 저 진짜. 따봉! 따봉! 조금만, 조금만 더 넣어봐. 국간장 조금만 넣자. 자, 이거를 넣고 한번.
바로 맛을?
어떻게 만든?
자, 이제 각자 알아서 드시죠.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국물 좀 볼까?
이 야채 육수하고 잘 어우러져서.
아,
그렇죠.
그 야채 맛이 난다, 국물에서.
그래. 아, 파가 많이 들어가서. 그 파 향이 쫙 나네.
이 야채 육수하고 잘 어우러져서. 그렇죠, 형.
괜찮다.
괜찮아.
오.
이 정도면 훌륭하고.
전 취향 따라 후추 조금 더. 후추 조금만 더.
후추.
후추 조금만 더.
후추.
형 후추 드실래요?
좋아, 좋아.
넣을까요?
아니, 너.
어묵탕 자체. 어묵탕 자체에 후추가 들어가네, 또.
야, 이것도 좀 넣어봐.
따봉.
아, 좋아?
좀 이따가 좀 물, 우리 국물
야, 이 후추 들어가니까 이게 또 맛이 확 달라졌네.
처음에 양이 많다 그랬는데. 괜찮다.
어묵이 되게 독특해요.
그지? 약간 차이는 있지?
이게 약간 좀 크리미한 게.
크리미하게, 크리미하네.
크리미하다.
근데
부드럽네, 이거 되게.
맞다, 저 이거.
야, 이거 우리 더 빨리 해야 되겠다.
처음에 양이 많다 그랬는데.
야, 진짜 대충 넣어갖고 하는데 맛있네.
<laughs>
야, 그건 있지?
그건
이렇게 해서 확 넣어버려.
아까도 그렇게.
또 손맛이지.
그렇지.
야스.
아유, 야시야.
야시야시. 야우스.
아까 손 닦았으니까 깨끗하지.
네.
고춧가루 들어가도 맛있겠다. 후추랑 고춧가루랑 같이. 응? 고춧가루가 들어가도 칼칼해지겠어요.
그래. 고춧가루 좀 넣을까?
고춧가루? 고춧가루 한번 넣어볼까?
얼큰하게 한번 할까?
그러니까요.
좋아.
오, 좋은데?
이번엔 좀 색다른 맛.
역시.
고춧가루만 이따가 끓기 시작하면 넣을게요.
야, 맛있겠다. 고춧가루 저기에 지금 고춧가루 들어가는.
좋아, 좋아.
잠깐 열어볼게.
아, 이렇게 정도 했으면 됐다. 오?
잠깐만. 밥 숟가락 줘봐. 야, 저기. 딱딱해.
숟가락은 딱딱하다.
다 됐어?
아니.
좀 퍽퍽한 느낌이죠, 형? 푸석하죠?
엄청 푸석한데.
어때?
아.
날라다닌다.
그렇게 못 먹을 정도야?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닌데 찰기가 너무.
야, 조심하.
근데 형, 저는 원래 근데 꼬들밥 파여가지고 이런 거 좀 좋아하긴 해요.
뚜껑 닫아놓을까? 더운데?
아니면은 그렇게들 먹던지 여기다가 물을 걷어낸 다음에 어? 샤브샤브 집에서 해주는 것처럼 밥을 넣고 들기름을 살짝 넣고.
내 김 가져왔잖아. 와.
제대로 다 했어.
그래, 어? 그렇게 한번 해먹어보자.
자, 좀, 아니 근데 진짜 사단장님 없으면은 좀 뭔가
아, 무대가 안 돌아가지.
사단장님.
진상병.
예. 팔팔 끓는 것 같은데.
끓은 지 얼마 안 돼, 사실.
얼마나 들어갈까요? 이거는 네,
아, 후추 넣자 좀.
후추도 넣고
후추도 넣고
사장님.
고춧가루는 좀 넉넉하게 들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됐나요?
잘게 잘게 썰기.
아우,
어묵이 지금 아까처럼 그 탱탱하게 올라왔.
형, 그 정도가 아니야.
아, 더 들어가요, 후추?
아니, 맛을 사장님께서 보시고.
아, 맛보고 간보고.
야, 이런 것까지 사단장이 다 해야 돼? 맛보는 것까지? 그냥 알아서 줘.
형.
아, 진짜. 사단장이 운전하고.
<laughs> 진상병이 뒤에서. 사단.
사단장 할 일 많아요.
오, 좋아. 오, 좋아.
형, 고춧가루 더요? 사단장님?
괜찮은데?
고춧가루 더.
Good. 더, 더?
괜찮은데? 더.
또 너무 많으면 또 배 아프다.
아야.
<laughs> 나 또 계속 잠 못 잔다.
아.
어?
자, 이제 끝 먹어도 되는 거죠? 아. 맛있겠다.
오. 좋아, 좋아.
그래. 저건 이제 정말 오뎅탕이지. 붉은 오뎅탕.
야,
이거 니네.
야, 이거? 야, 이건 제대로네요. 그래?
야, 괜찮다고 했지, 어?
와.
어.
아, 맛있다.
이제 어묵 간장 찍을 필요도 없다.
간이 잘 되었어.
아.
너무 맛있다.
와.
아우, 좋다.
뭔가 든든하다.
국물이 너무 좋아요.
아우, 진짜.
너무 맛있어.
아.
이거 하나로 이렇게 맛있게 먹다니, 그지?
네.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뚝딱 해가지고, 그지?
난 사단장님이 볶아줄 밥이 너무 기대가 돼.
<laughs> 볶아달란 얘기구나. 알았어. 이거 주걱 있나? 주걱?
네.
이거 나 책임 못 진다. 어? 어떻게 되든.
어제도 괜찮았어. 어제도 엄청 나왔어.
조금만 더. Alright.
고소함이란 뭔지 보여주는 애가 그 들기름이잖아.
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응? 이렇게? 그지?
네, 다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다 끄셔?
내 지금 여기 그릇이 다 찼어.
간이 안 됐지.
완벽해요. 장난 아니에요.
따봉?
장난 아니에요. 이거 장난 아니야.
아, 허기야. 아까 그게 국물이 간이 있으니까.
아, 이거
국물이 이미 완성형이기 때문에 뭐 이거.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아, 냄새 너무 맛있게 난다.
짜지도 않고 막 난리 났어요 지금.
이걸로.
진짜 맛있어.
맛있어? 괜찮아?
야, 형, 진짜 맛있어요. 진짜. 와우. 와. 이야. 형, 진짜죠?
맛있다.
왜?
응?
이렇게 먹자, 안남미는.
어.
아, 그래. 안남면 이렇게 먹자.
야,
야, 근데 이거 안남미 이거 진짜 잘 어울리네.
앞으로 죽으로.
와.
이야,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죠?
맛있다. 간이 딱 좋은데?
안남미는 이렇게 먹어야 되는구나.
아우, 형 진짜 너무 맛.
어.
역시 우리 사단장님. 아.
사단장님의 권위는 볶음밥에서 나온다. <laughs>
와, 목숨 바쳐 나라 지키겠습니다.
와, 근데 너무 완벽하다, 밥 지금.
아,
너무 맛있어.
최선당 저리 가라는데.
진짜 활용점정이었다.
형은 못하는 게 뭡니까 진짜.
노르웨이에서 먹는 음식 중에 제일 맛있어.
와, 진짜 제.
그지?
저거를 있잖아. 대구를 좀 잘게 잘라 놓자.
네,
이렇게 포
뭉탱이로
그래.
뜨듯이요?
말고.
오케이.
오케이.
좀 진짜.
얼추 포 느낌은 나는데
그러게.
좀 더 할까?
된 것 같은데, 그지?
오케이.
될려나? 좀만 더 할까? 그래.
달달 볶아보기.
그리고
이 들기름이 뭐야?
들기름? 응.
탄다. 벌써 올라온다.
아니야. 습기지.
습인가?
습기인 것 같은데. 야, 보여야 되겠다. 빨리 빨리 봐봐. 이게 달라붙는다. 아이고.
그 정도면 되겠지?
아이고. 아우, 이거 다 부서진다.
부서지더라도 국물만, 그거만 좀, 조금만 나오면 되는데.
냄새가
물 부어되면 말씀해 주세요.
된 것 같은데요?
오케이.
붓겠습니다.
더?
스탑?
이거 어째 조짐이 좀 맛있겠다. 조짐이 맛있겠어, 이거.
아니, 벌써 냄새가 벌써 나잖아요.
아이, 들기름 냄새인데 뭐.
냄새가 벌써 맛있게 나고 있어.
그치?
야, 자, 국간장이 중요하다.
이거 국간장이고요.
일단은 저 재료들을 다 때려 박을까?
그래.
마늘이랑 아, 국간장.
네.
이게 국간장이야?
그게 국간장이야.
아니, 국물.
맛있어지려고 해. 그지?
오케이.
응?
어째 이거.
맛있겠네.
맛있겠네.
심상치 않아. 아, 이것도
심상치 않지.
맛있겠죠?
맛있겠어 또.
이게 뭔지, 이거 진짜 순두부 같은
연두부.
순두부 같아.
아, 그런 두부 맞나?
두부 맞는 것
그냥 두부.
두부.
같은데요?
줘봐. 이렇게 해서 떠놓지 뭐, 이렇게, 그지?
네.
수제비처럼.
맛있겠는데? 아, 진짜 뚝딱뚝딱 되게 잘 만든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지 뭐.
아우, 짜.
물. 어차피 국물이니까.
짜요?
그 물. 물 넣으면 돼.
아니,
물 좀 넣고 확 끓이면 돼.
많이 말고 조금만 넣으면 될 것 같아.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여기 안 들어간 게 뭐 있지? 야, 이게 우리가 북어국처럼 먹으려고 그러는 거잖아, 그지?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저 계란을 풀어도 되겠다, 그지?
오!
와우!
오.
와우!
이야, 북엇국 향이 나는데.
또 맛있어져.
야, 우리 진짜 대단하다. 오, 쏘리.
아, 밥 냄새.
너무 맛있겠는데요?
아우.
아우, 예.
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자, 오세요. 먹읍시다.
푸짐하다, 푸짐해.
아유, 조심해. 어우.
아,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보자. 보자, 보자.
아.
야, 아니, 뭐,
맛 잘났다.
아예.
완성됐네요. <laughs> 결국은.
북엇국. 아, 북엇국 나왔네.
맛 잘났다.
나왔네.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아,
이거 어떻게 맛있게 됐지? 이거 왜 맛있지, 이게?
아, 진짜 맛있다. 괜찮다, 정말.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약간 사실 스낵면으로 라면 끓인 거잖아.
아니, 노르웨이에서 만들어.
진짜. 뿌로.
뿌시로 한 거잖아. 아, 뿌시로. 그 건어물 스낵으로.
스낵이라고 써 있는데, 그지?
스낵이라고 써 있으니까.
아, 맛이 잘 나왔어.
이 모든 거의 힘은 사실은 들기름과 국간장인 것 같아.
아, 맞아.
아, 들기름. 아, 이게 두 개가 없으면 이거 안 돼, 그지?
들기름은 장모님의 마지막 초이스였어. 어? 명란젓 먹으려면 요거 좀 가져가.
너무 맛있어.
먹으려면?
국물이 진국이에요.
아.
여기 계란이 들어가길 진짜 또.
맞아.
거의 황태해장국이랑 비슷한데.
아, 이거 좋네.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요. 뭐야.
좀 더 해봐.
형도?
야, 여기. 아니. 아, 거기다.
이쪽은 내 반찬이라.
이 반찬 너 저거 없어?
이거야?
단무지.
야, 확 올라오는데?
선배님, 고춧가루 좀 넣어 드셔보시겠어요?
오, 그래, 그래.
좋아요.
맛이 또 하나 먹겠네요.
아, 또.
네.
오케이.
아, 북엇국이 나올지래 오늘 밤 메뉴는.
아유, 진짜.
근데 정말 신기한 게 맛있는 북엇국집 맛이야.
근데 이게 대구가 좋아서 그럴 수도 있어.
맞아.
근데 여기 덕장이 있을만 하네요. 눈이 이렇게 내려갖고.
우리 바람
그렇지.
네, 바람하고.
불고.
바람 불고.
너무 좋다. 국물이에요.
야, 낙지젓도 너무 맛있고.
낙지젓도 너무 좋아.
누가 더 잘 먹느냐에 따라서 서열을 정리하도록 한다.
많이 먹어, 가인이. 우리는 푸드파이터입니다, 여러분.
맛있어.
잔치야, 잔치.
잔치? 잔치 음식이야? 아니, 프랑스까지 와가지고 잔치.